그 귀농귀촌을 장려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. 그 쉽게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근데 눈살 찌푸리고 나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 처음에 들어왔을 때 수도세로 일단 이백만 원을 내야 돼요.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. 여기가 <laughs> 상수도가 안 들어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이게 수도꼭지를 틀면은 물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에요. 그래서 관정이라고 해서 지하수를 끌어다가 써야 되거든요. 근데 그게 보통 육백만 원에서 거의 천만 원 가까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빈집 누가 집을 팔고 나가면 그 집에 수도 시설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, 지하수 시설이. 근데 그거 사용하는 비용으로 이백만 원 내야 돼요. 저희 동네 규칙은 일단 그렇습니다. 어이없으시잖아요, 조금.
그거 누가 정한 거예요?
그게 이제 동네 <laughs> 그렇죠.
그 암묵적인 룰이에요, 여기?
약간 관행적으로, 네, 관행적으로 하는 게 있어요.
아, 관행이에요, 관행. 네.
그리고 저희도 저희 윗집에 한 분 귀촌에서 사시는 분이 있는데 반상회를 일단 들어가야지, 만약에 농사를 지실 거면 반상회 안 들어오면 농사 못 집니다. 반상회를 들어야 되잖아요.
반상회.
근데 반상회, 저희가 반상회 돈이 지금 한 천만 원 가까이 있거든요.
네.
근데 n분의 일을 해서 내야 돼요. 팔십만 원 정도. 그 당시 팔십만 원 내야 됐어요.
네.
내실 거예요? <laughs> 근데 그분은 결과적으로 안 내시고 반상회 나가셨어요.
음.
동네에서 그럼 왕따가, <laughs> 네, 왕따가 되는 그런 현실.
아, 이, 이, 이 시골에서도 정치를 해야 되네.
맞아요. 그리고 저는 농사 일 년 차에 진짜 속된 말로 완전 싸가지 없는 사람으로 낙인이 찍혔거든요. 왜냐면 씨씨티비 제가 민원 넣어가지고 설치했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그걸 이장님한테 허락을 받았어야 되는데 이장님한테 허락을 안 받은 거예요.
아, 아, 그런 거 이렇게 민원 넣는 것도 허락을 다 맡아야 돼요?
네, <laughs> 네.
이장님한테?
진짜 어이, 어이없어가지고. 그리고 노인분들 요즘에 면허증 회수하잖아요.
네.
근데 여기는 대다수가 다 노인분들 노령 그 운전면허거든요. 앞만 보고 가세요. <laughs> 깜빡이도 안 켜시고. 그럼 굉장히 위험하거든요. 그래서 반사판 거울 있잖아요, 사각지대에. 그래서 제가 그거를 민원 넣어서 한 세 개 정도를 설치했어요. 이장님한테 말 안 하고. 그래서, 그래서 이장님 눈밖에 난 거죠. 싸가지가 없다고.
한마디로 이런 거네. 그 병사가 대대장한테 바로 얘기를 한 거네요.
그렇죠.
그럼 중대장이 싫어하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왜 나를 안 걸치고 바로 얘기하느냐.
네, 맞아요. 딱 군대 그거를, 네, 분대장한테 먼저 선임병한테 얘기하고 분대장한테 얘기하고 그렇게 체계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걸 무시한 거죠.
딱 그거네요.
근데 그런 룰을 파악하는 게, 만약에 귀농귀촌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런 시골에 그런 거를
이거 진짜 웃기다. 네.
당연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거에 반기를 들잖아요? 못 살아요, 진짜로. 만약에 오신다고 가정하면 어, 일단은 저 같은 사람들한테, 그러니까 좀 열려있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서 혹시 이장님 소주 좋아하세요?
네.
맥주 좋아하세요? <laughs> 아니면은 술 담배 하세요? 이런 거 물어봐가지고 좋아하시는 담배라든가 술이라든가 한 박스 사가지고 인사드리러 가요.
아, 인사를, 인사를 또 해야 돼요?
<laughs> 굉장히 어려, 이해하기 어렵죠. 근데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봉사 같은 거 <laughs> 진짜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저는 지금도 진짜 이해하기 어려운 게 부역이라는 게 있어요.
네.
부역.
부역?
네. 부역.
부역이, 부역이 그 제가 생각한 그 단어가 맞아요?
네. 그게 약간 사회주의 <laughs> 사회주의 사회에서 쓰는 그런 용어잖아요.
네.
부역이 뭐냐면 원래 그 도로에 있는 양옆에 잡초 제거 같은 거는 시에서 해주는 게 맞아요. 원래 뭐 도로가나 이런 데서 해주는 게 맞아요. 고속도로 같은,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그 도로교통 거기에서 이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이런 거 해주는데 어쨌든 비용을 지불해서 외주업체를 쓰든 비용을 지불해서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. 근데 저희는 여기 동네 주민분들이 합니다. 다 같이 모여서 다섯 시 반에
근데 거기서 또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하고 이러면 또 말이 나오겠네요.
무조건 해야 돼.
무조건 해요?
<laughs> 무조건 해야 돼. 안 하면, 안 하면 안 돼요. 안 하면 <laughs> 안 하면 전날 저녁이라든지 아니면은 전날이나 다음날은 하면 안 되니까 다음날 이미 했을 테니까 전날이나 뭐 전주 시간 날 때 그 예초기 들고 나와서 풀 깎아야 돼요.
네. 네.
남자들은 보통 풀 깎고 여자들은 화단에다 꽃을 심거나 화단 잡초를 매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, 그거를 시에서 아마 전 정확히 모르는데 시에서 돈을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아니 진짜 상상 밖이다.
그 거의 사회주의 그 공동 노동을 저희가 하는 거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저는 그게 제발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저는 하는 건 상관없는데 다섯 시 반에 일을 해야 돼요. 다섯,
그런, 그런 걸 관리 감독하고 이렇게 눈치를 주는 사람은 누구죠? 이장인가요?
이장님이 일단 계시고 그 다음에 반장님이
네. <laughs> 반장도 있어요? <laughs>
반장님이 다 있습니다. <laughs> 반장님이 다 있는데 저는 삼 반이거든요. 근데 사성리가 <laughs> 사성리가 오 반까지 있어요.
네.
일단 사성도 일, 이가 있고 일, 이가 있는데 한 팔십구 가구 정도 됩니다.
네.
사성 일, 이에. 근데 이제 어, 한 열세 가구 정도? 그 정도씩 한 반씩 나눴어요. 그러면은 이제 마을 이제 주민센터에서 산업계에서 뭐 전달 사항이 내려옵니다. 근데 이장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. 이장님이 어떻게 하느냐, 제왕적으로 군림을 하느냐, 아니면 봉사정신 투철하느냐에 따라서
전자가 많아요? 후자가 많아요? <laughs> 답하지 마세요, 그냥.
<laughs> 알겠어요.
<laughs>
그 이장님의 역할이 왜 굉장히 중요하냐면 진짜 절대적인 권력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과장되긴 하지만
네. 아니 근데 이 안에서는 충분히 거-, 권위가 있죠. 이 안에서는.
권위가 있고 그다음
아니 여기 검사가 있어, 판사가 있어, 여기 뭐, 뭐가 있어요?
맞아요. 그 분쟁이 일어났을 때 이장님한테 해결을 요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.
네. 이장님 딱 솔로몬의 판결 딱 내리잖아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네가 잘못했어.
이장님 중재자 역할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경영 그 농업인이라는 그런 거를 정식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일정 기준 이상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. 그 기준이 제가 아는 거에서는 일단 천 제곱미터 이상을 경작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일 년에 구십 일 이상 농업에 종사를 해야 되고요.
네.
그 다음에 일 년 동안 자기가 농, 농사를 지어서 판매한 그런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있어야 돼요. 아니면 농약이나 비료를 구매했다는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, 그리고 내가 여기 이 땅에서 농사를 짓나를 이장님 사인을 받아야 돼요.
아, 이장님 사인을 받아야 돼요, 거기?
네, 이장님 사인을 받거나 아니면 주민분 세 분의 사인을 받아야 돼요.
네.
그게 필수입니다. 그래서 이장님 굉장히 중요해요.
아니, 여기 군대네? 그냥? 똑같네요. 군, 군, 아니, 군대보다 더한 것 같아요.
굉장히 그 체계가
네. 네.
뭐라고 저도 그 한마디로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
그러면은 다들 이장님한테 잘 보이려고 좀 애쓰겠어요, 사람들이.
많죠. 그리고 태양광 같은 거 있잖아요.
네.
태양광 같은 거는 지금 인식이 안 좋아요, 시골에서. 일단 도시에서 지가가 높은 데서는 태양광을 할 수가 없잖아요. 싼 땅에다 해야 되잖아요. 근데 태양광을 하려면 필수적인 요건이 하나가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주민 동의예요. 주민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그 대표성을 띠시는 분이 바로 이장님이에요. 그래서 혐오시설 있잖아요.
네.
태양광도 혐오시설로 들어가는데 축사, 돈사, 그 다음 뭐 양계장, 그 다음 공장 그런 거 하려면 이장님 도장을 받아야 돼요. 근데 꼭 해야 되잖아요.
네.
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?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이라도. 이거는 제가 공식적으로 확인된 내용은 아니지만 언론에서 뉴스로 분명히 나왔던 내용이에요. 저희 동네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이장님의 도장을 분명히 받아야 돼요. 그렇게 그거 억지로 하려면, 저는 실질적으로 옛날에 그런 경우가 있었, 있었어요. 그 저희 지역에 공장이 생기는데 그 대표님 찾아와서 그 돈은 받진 않았지만 돈 진짜 실제로 가져오신 경우도 있어요.
이장님한테?
아니, 저한테요. 저한테도. 어차피 저도 주민이었으니까 저희 부모님한테 가져온 경우도 있고, 태양광 사기 가장 많이 당하시는 사례 중에 하나가, 태양광 솔직히 백 킬로미터 하는데 이억이면 충분합니다.
어.
토지 구입까지 하면 뭐 삼억까지 되겠죠. 근데 업체에서 일, 이억을 무슨 마을에다가 내야 되니까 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 실제로 내시는 분도 있고. 근데 그 정도를 내야지 허가를 받을 수 있어요. 그래, 그러니까 마을 기금으로 내놓는 거죠, 공식적으로. 저희도 최근에 제가 사는 동네에 그 공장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. 오시다 보면 공장이 많이 봤는데 기본 천만 원씩 다 동네에 내놓습니다.
음.
네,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 주민들 그런 동의, 그런 이장님들에 대한 그런 그 이장님들 의견이 굉장히 중요해요.
이장님의 권력이 또 어디까지입니까?
음, 일단은 사업 같은 거 <laughs> 그 정부 예산으로 내, 내려오잖아요, 사업이.
네. 네.
그 사업을 어, 어떤 걸로 할 수 있느냐.
네.
그러니까 예를 들어 농약을 지원해 주느냐, 농기계를 지원해 주느냐, 아니면은
아, 그 품목도 이장님이 골라, 고를 수 있어요?
이장님이 그게 저, 거의 절대적입니다. 이장님이 그 산업계 직원보다 마을 환경이나 농업 생태계에 더 빠삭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게 거의 지배적인.
네. 네.
<laughs> 저희 동네는 일억이면은 굉장히 많은 돈은 아니에요. 근데 저희 이제 화력발전소가 있잖아요. 그리고 현대제철도 있잖아요. 당진 그 지역은 저희는 그 지역은 스폰이 어마어마합니다. 동네 돈이, 그러니까 반상회 돈이 저희 아까 n분의 일 했을 때 팔십만 원만 낸다, 내면 된다고 했잖아요. 거기는 반상회 돈이 일억이 넘어요. 어마어마해요, 진짜로. 그래서 거기는 반장도 투표로 뽑아요. 저희는 반장은 그냥 그 선출직이 아니라 그냥 임명하거나 아니면 추천을 통해서 하는데, 그런 마을에 돈이 많, 많음으로 인해서 그런 조금 정치적인 성향도 굉장히 강하죠.
이장님도 월급을 받나요?
이장님 월급 줍니다. 그 나라에서 정한, 제가 알기로 육십만 원을 알고 있는데, 어, 육,
근데 사실 그거는 딱 <laughs> 드러난 게 육십만 원이고. 네.
육십만 원도 있고, 그 다음 농협에서도 줘요. 영농회장이라고 하거든요.
네.
영농회장님이라서 활동비를 얼마 드리고, 그 다음에 제가 얼마 전에 드론으로 농약 뿌리러 간 데는 이장님이 이제 나와서 봐요.
네.
그 농약을 잘 뿌리나 안 뿌리나.
아니, 본인 눈에 본인이 뿌리는데?
아니요, 그 거기 태안은 일괄적으로 다 전체적으로 뿌리기 때문에 마을 해당 이장님 와서 주는데, 그럴 때 뭐 십만 원씩 드리고, 그 다음에 농협에서도 보조사업으로 농약 같은 걸 마을 전체로 배달해야 되는데 십만 원씩 드리고, 어, 일단 만약에 투기 목적으로 만약에 땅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아, 네네. 음. 네. 네.
이게 저 올해 땅 삼천 평 조금 넘, 사천 평 샀는데 이억 육천 정도가 들었거든요. 근데 이억 육천 주고 땅 살 수 있는 사람이 시골에 거의 없습니다. 다 외지 자본가들이 사지. 그 이제 호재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뭐 고속도로가 뚫린다든가 뭐 여러 가지 목적으로 그걸 사는데, 그러면 그 사람들도 실제 농사질 거 아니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? 이장님 찾아가야죠. <laughs> 저 이 땅 샀는데, 이 땅 샀는데 저 대신 농사 줄 사, 있을 사람 좀 소개시켜 주십시오.
아.
그러면은
또 이장님 아는 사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고.
이거나 아니면 이장님 직접 하거나 <laughs> 이장님이 직접 하거나 아니면 이장님 아는 사람.
아.
그래서 이장님은 그 임대 농지를 늘릴 때도 굉장히 수월하고, 정보도 최전선에서 정보를 획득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굉장히 수월하고 그렇습니다.
네, 오늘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갑자기 이장님 얘기가.